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토론토 날씨가 꺾일 기미가 안 보이네요. 지금 거의 8월 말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30도가 넘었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더운 하루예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영상의 주제는 존경받는 리더가 되기 위한 조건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누구나 한 번씩은 어떤 조직에서 리더를 한 번씩 해보신 경험이 다 있으실 것 같아요. 교회나 성당에서, 또 직장에서, 그리고 어떤 동호회 모임에서, 또는 하다못해 계모임에서라도 큰 모임이든 작은 모임이든 이렇게 리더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그 분위기가 굉장히 달라지죠. 저도 옛날에 직장 다닐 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좋은 리더를 만났을 때 직장 생활이 훨씬 더 행복했었고, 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 그런 까다롭고 힘든 리더를 만나면 항상 회사 가는 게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도 주어진 일을 더 잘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 우리가 보통 총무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리더들은 이제 그런 어떤 주어진 일을 이렇게 잘하는 사람보다는 뭔가 좀 창의적이고 또 굉장히 주체적이고 또 이렇게 앞서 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리더감인 것 같아요. 나는 어떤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한국에 있을 때 이렇게 직장 생활 하면서 이제 제가 백화점 다닐 때 판매사원 이렇게 교육을 하면 교육 지침서 같은 게 이렇게 내려와요. 그럼 저는 그 매뉴얼 만든 지가 10년도 넘은 똑같은 매뉴얼을 가지고 교육을 이렇게 해라 라고 내려오면 저는 그걸대로 이렇게 따라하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건 너무 형식적이고 현실에 맞지도 않고 실질적으로 써먹지도 않는 그런 교육 매뉴얼을 왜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항상 제가 일부러 실질적으로 매장에서 우리가 닥치는 일들, 그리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그렇게 재밌고도 실속 있는 그런 매뉴얼을 제가 따로 만들어서 정말 이렇게 열심히 교육을 했던 기억이 나요. 저는 요즘에 이제 최근에 이제 골프 동호회를 하면서 같이 그 동호회 회원들을 이끌어가는 리더이기도 하고, 회사를 운영할 때는 회사를 또 이끌어가야 했던 그런 또 리더이기도 했습니다. 이제 이 나이를 먹고 보니까 아, 참 이런 리더가 좋은 리더였어 라고 느끼게 되는 점이 몇 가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좋은 리더의 감은 정말 사랑이 있어야 돼요. 관용이 없는 리더는 칼자루를 쥐고 있는 사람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이렇게 역사를 보면 히틀러나 잔인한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왕이나 리더가 되면 그 밑에 많은 군중이나 부하들은 너무나 불행하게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리더로서 내 팀원과 내 사람을 아끼고 또 챙긴다라는 마음이 그 조직 내에 전달이 되면 정말로 그 조직은 서로가 너무너무 잘 협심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리더가 갖춰야 될 조건은 바로 공정성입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하자면 이렇게 하고 또 저 사람이 저렇게 하자면 저렇게 하고 주관이 없이 흔들린다면은 그 팀은 어느 순간 중심을 잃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정확한 규칙과 룰을 가지고 누구에게나 공정하게 임할 수 있어야만 팀원들에게 불만이 생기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분명한 원칙에 의한 공정성을 리더가 꼭 지켜야 될 중요한 덕목 중에 한 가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비전을 가지고 미래를 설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조직원들은 그때 그 순간, 그때의 그 현황만 바라볼 수 있지만 리더는 정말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어떤 큰 그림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지금 현재에 닥치는 어떤 문제에 쉽게 결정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끌고 가고자 하는 방향이 이렇게 흐트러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미래지향적인 관점을 가지고 늘 연구하고 거기에 맞게끔 이렇게 맞춰나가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리더가 갖춰야 될 것은 창의력을 가지고 있는 창조성이에요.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 새로운 시장, 새로운 개발, 새로운 제품, 새로운 서비스, 늘 새로운 거를 생각해내야 되는 게 정말 리더로서 아마 가장 힘든 게 아닐까 합니다. 그 리더는 오늘 만족에 머물지 말고 늘 내일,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 그리고 내일보다 더 나은 내년 계획하면서 발전하려고 늘 머리를 촉진시키는 것이 요즘처럼 빠른 시대에 리더로서 꼭 갖춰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는 열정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모든 조건을 다 가지고 있다고 해도 열정이 없다면은 아마 다른 거는 아무런 소용이 없을 것 같아요. 그 리더의 지치지 않는 열정, 그리고 팀원을 사랑하는 열정, 그리고 어떤 일이든지 성과를 내려고 하는 그런 열정이 있다면 아마 그 모임은 또 그 회사는 그리고 그 그룹은 얼마든지 발전을 할 수 있고 또 행복하게 그 팀원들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은 회사에서 직원을 채용할 때 그 사람의 리더십을 가장 중요하게 본다고 합니다. 물론 그 사람의 성적이라든지 스펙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과연 이 사람이 리더가 됐을 때 어떤 리더로서의 그 리더십을 발휘하느냐가 그 팀 또는 어떤 회사의 목적 그런 거에 상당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리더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성과, 그리고 회사의 분위기, 회사의 이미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직장 생활의 행복까지도 다 좌우한다고 해요. 내가 영원히 그냥 혼자서 살고 혼자서 놀 게 아니라면 우리는 언젠가는 어디에서든 한 번 정도는 우리가 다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어디에 모임이 있든지 항상 내가 먼저 솔선수범하고 책임감을 갖는 그런 리더의 자격을 여러분들도 한 번씩은 경험을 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총무도 좋지만 리더를 이렇게 한번 해보고 나면 굉장히 책임감이 투철해지고 또 내 스스로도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이렇게 끊임없이 발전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나의 성장에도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존경받는 리더가 되기 위한 조건 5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도 열정을 가지고 좋은 가족의 일원 그리고 또 좋은 모임의 리더로서 여러분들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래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